아이고, 오늘은 뭔 펜으로 시작해볼까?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요겁니다. 자, K리그 23라운드입니다. 일단 충격적인 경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김천 대 전북. 전북의 홍정호랑 박진섭이 팀에 복귀하면서 다시 상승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웬걸 김천이 4대0으로 승리했죠. 그리고 <laughs> 내용을 보면 더 놀랍습니다. 슈팅이 29개 대 2개, 29번 슈팅하는 동안 2번 슈팅했다? 이거 뭐죠? 그리고 이 경기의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었죠. 전북의 시즌 7호 퇴장. 이것 때문에 경기력이 말리니까 뭐 슈팅도 좀 말리고 4대0으로 졌겠죠. 퇴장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옵니까? 지금 23라운드예요. 13, 21. 3경기당 1퇴장. 대략 3경기당 1퇴장입니다. 경기 3번 중에 한 번은 그냥 경기 버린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뭘까요, 전북? 제가 K리그를 좋아하면서 K리그를 봤을 때부터 전북은 강세였기 때문에 승점이 꼴찌랑 동률 11위? 와, 전 진짜 상상도 못 해봤습니다. 뭐랄까 좀 안타깝고요. 저번에 BK한테 전북이 왜 이렇게 힘드냐 이러니까 부담감이 선수들을 계속 잡아먹고 있지 않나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성적이 안 좋으니까 잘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뭐 능력의 120%를 쏟아붓는 거죠. 그러니까 무리를 한다는 거죠. 무리를 하다 보니까 퇴장, 흥분, 부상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패배하죠. 이게 또 다시 일로 가는 거예요. 패배하니까 다시 성적이 또 떨어져. 부담감이 또 다시 또 올라가요. 또 무리를 해요. 그런 다음에 또 패배해요. 이게 전북의 상황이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제주전에서 승리하면서 뭔가 이걸 다시 바꿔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김천이 완전 박살을 내버렸네요. 전북은 이제 진짜 강등 탈출을 걱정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김천은 무섭던데요. 김천? 이번에 전역자 생겼죠? 강현묵, 이영준, 김현욱 전역을 했습니다. 보통 이 상무팀들은 팀이 완성된 단계에서 시즌 중반에 이렇게 전역자들이 생기기 때문에 중반쯤부터 이렇게 성적이 쭉쭉쭉 떨어졌었거든요. <laughs> 그런데 이번에 김천 상무 심상치 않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렇게 빠졌는데도 들어온 사람이 뭐 김대원, 이동경, 이동준, 이거 뭐 무섭지 않습니까? 크로스도 막 잘 올라가고 정확도도 좋고 대단합니다. 진짜 무서운 김천입니다. 진짜 이러다가 우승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상무팀 우승하는 거 내가 본 적이 없는데 재밌는 현상입니다. 어디까지 갈지 지켜봐야 되겠죠. 광주 인천 경기가 또 재밌더라고요. 일단 인천이 10경기 만에 승리했습니다. 9경기 동안 승리가 없었기 때문에 조성환 감독님이 해임됐죠. 제 생각보다 조금 이르게 해임되는 것 같아가지고 안타까웠는데 선수단에 리프레시를 하지 않으면은 성적이 나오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상황이 만들어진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랬는데 드디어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경기 내용을 봤는데 제가 느낀 게 뭐냐면 광주 분명히 잘하거든요. 이게 골대면 그 박스 안에 선수들이 막 바글바글 하면서 짧게 짧게 막 패스 주고받으면서 막 2대1 패스하고 복잡하게 탁탁탁 해가지고 멋있게 골을 넣으려고 그러는데 막혀요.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와 멋있다, 다음에 넣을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게 돼요. 그런데 또 조금조금 하다가 또 아쉽게 막혀. 와 진짜 들어갈 만했는데 이게 계속 반복돼요. <laughs> 근데 인천 골 장면 보면은 좀 멀리서 크로스 올려가지고 수비 맞고 튕겨서 나온 걸 또 차서 뻥. 두 번째 골은 뭐 코너킥 올려서 우당탕탕 하다가 또 골을 들어갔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두 골이 들어갔어요. 멋없는 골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실속, 실리 이런 걸 챙겼다. 뭐 골만 넣으면 되죠. 뭐 멋있게 넣을 필요가 뭐 있어. 광주 축구가 또 이렇게 멋있게 해가지고 골 넣으면 진짜 멋있는데 이게 올 시즌 그런 게 잘 안 풀리고 있죠. 작년에는 골도 진짜 많이 넣었는데. 네. 그리고 제주 포항입니다. <laughs> 이날 경기 되게 특이했거든요. 일단 경기가 제주에서 열리니까 포항이 내려왔죠. 주중 경기도 있었고 이제 주말에 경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체력적으로 이 양팀 다 힘든 상황인 거예요. 양팀 다 로테이션을 엄청 돌려서 선발진이 많이 바뀌었었는데요. 제주가 또 특이한 게 뭐였냐면 구자철이 부상 복귀하자마자 바로 선발 투입, 카이나가 첫 선발 투입, 이틀 전에 영입된 갈레고 바로 교체 투입, 그리고 유리 조나탄도 몇 달째 부상이었다가 교체로 투입. 이렇게 새로운 선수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좀 조합이 생소했거든요. 그런 상황이었어요. 전반은 무난한 경기력을 보여준 것 같아요. 서로 체력이 좀 떨어져 있다 보니까 안배를 한 거겠죠. 후반에 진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정재희, 이호재, 오베르단 이렇게 다시 투입을 하고, 제주는 이제 퐁 오른 서진수, 새로 영입된 갈레고 투입하고 유리 들어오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포항이 역습으로 속도 있게 막 한 골 넣으면서 리드를 가져갔는데 3분 지나서 헤이수가 혼자 엄청난 골을 넣더라고요. 감아차기 슛이었는데 상단 모서리로 골이 들어갔습니다. 이 골은 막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감아져 들어갔는데 이거 막으려면 키퍼가 여기서 있어야 돼. 여기 서서 점프해가지고 팔로 막아야 돼. 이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이런 과감한 슛이 골을 만들었고 이 골 때문에 제주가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휘슬 불기 바로 전 공격에서 유리가 PK를 얻어냅니다. 유리는 복귀하자마자 이런 엄청난 활약을 하네요. 유리가 노련하게 몸을 비집고 들어가가지고 볼 소유권을 따냈죠. 그런 상태에서 다리가 걸려서 넘어져가지고 PK를 얻어냈습니다. 포항의 수비 입장에서는 너무 늦게 처리를 한 거죠. 제주는 지금 홈에서 3연승입니다. 이거 무시 못하죠. 다른 팀들이 이제 제주에 내려오면 이 부담감 가지고 경기를 하셔야 될 겁니다. 제주가 지금 만만치 않아요. 지금 특히 이날 서진수가 또 잘한 게 뭐냐면, 포항 같은 경우는 뼈 아프죠. 조금 1위가 계속 순위가 뒤바뀌고 있는데 이날 발목을 잡혀버렸습니다. 좀 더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 우승을 하려면. 다음에 또 주목됐던 경기는 울산 대 서울. 울산이 1대 0으로 이겼죠. 지난 경기에서 문수 경기장 자체가 분위기가 안 좋았어요. 그랬는데 이제 그 응원 분위기가 또 다시 원래대로 회복됐습니다. 그리고 서울은 상승세죠. 린가드를 중심으로 팀이 잘 꾸려나가고 있고 분위기가 참 좋았는데 울산한테 당했습니다. 당했는데 주민규의 골이었죠. 신기하게도 제주 포항전과 마찬가지로 경기 끝나기 바로 직전에 골을 넣었습니다. 골 장면 보면은 윤일록이 앞쪽으로 슛을 찼거든요.
슛을 찬 걸 거예요. 패스라고 하면 좀 강한 것 같고 이거를 주민규가 컨트롤 환상적으로 하더라고요. 발로 잘 잡아서 다음에 바로 슛. 그래서 골이 멋있게 들어갔습니다. 울산 문수구장의 분위기가 다시 살아나면서 다시 우승 경쟁을 이어나가게 됐고요. 서울은 안타깝게도 전반 후반부에 린가드가 부상으로 나갔죠. 허벅지 뒤쪽을 잡으면서 나갔는데 잔부상이 많은데 경기를 뛰면 또 잘하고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더 아쉽습니다. 린가드만 오면 지금 관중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린가드가 또 활약을 해줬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좀 있는데 계속 부상을 당하네요. 그래서 오늘 그림은 안타까운 마음에 린가드를 그려봤습니다. 아니 사실은 저번에 린가드가 골 넣었을 때 이미 그림을 그렸거든요. 이미 그렸는데 시기를 제가 놓쳤어요. 요즘 계속 주중 경기가 있다 보니까 시기를 놓쳐버려가지고 그림만 그리고 영상을 올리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린가드를 그려봤습니다. 린가드 선수 부상 빨리 나으시고 제목은 유쾌한 린가드.